얼마 전에 제가 테라피월 하고 왔잖아요. 그걸 너무 좋아서 엄마와 함께 하려고 예약을 해뒀는데 엄마가 고관절이 요즘에 많이 안 좋으셔서 그 부분을 벌써 말씀을 드렸습니다.
손잡이 다리 쭉 뽑아 올리고 새끼손가락 붙어서 무릎 다시 내쉬면서 셋, 엄지손날로 벽 누를 때 등도 떨어지지 않게 벽을 인지하면서
아마 모든 필라테스 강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일 거예요. 남이 나를 운동시켜주는 <laughs> 시간. 머리도 쓰지 않고 아무 고민 없이 그냥 들리는 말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시간을 저뿐만 아니라 많은 강사님들이 좋아하는 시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볼게요.
오늘은 특히 엄마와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더 저에게는 의미가 있었는데요. 특히 선생님께서 엄마의 움직임을 하나씩 봐주니까 평소에는 사실 엄마와 제가 운동을 항상 하고 있기는 하지만 엄마의 수업을 해주고 제가 엄마를 관찰하고 있다기보다는 파트너 운동으로 하게 되니까 엄마를 제가 세세히 봐드린 적이 별로 없거든요.
또 엉덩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떨어져도 돼요. 보세요. 천천히 돌아와요. 넷, 둘, 팽팽하게 눌면서
근데 선생님이 엄마의 움직임 하나씩 봐주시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후, 두 번 해요. 지금 또 힘들어왔어요. 왼발은 위로 보낼 거예요. pigeon 자세 해보려고 해요. 오른다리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서 pigeon 자세 만들고 왼다리 쭉 뻗는데 이 자세가 많이 힘들어요. 예.
어떠한 동작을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 몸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목표가 되는 수업이죠. 그리고 또 그거에 충실하게 선생님이 수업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불편한 부분을 조금 해결할 수 있도록 천골 부분을 마사지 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해서 봐주셨어요.
내쉬면서 후, 옆구리 몸통이 어디까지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스트랩 팽팽한 걸 연결하세요. 후, 거기에요. 지금 여기 힘이에요. 여기 힘 아니고. 해도 내쉬면서 인사. 자, 쪽으로 가세요. 양발의 무게 똑같은지 스트랩 조이는 느낌이 똑같은지 계속 살펴야 돼요. 일어서세요. 괜찮나요? 숨을 마시고 싱잉볼 소리 그리고 진동 온몸으로 느껴보고 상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자리. 너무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관절이 빨리 나아지시길 바라요.
감사합니다.
항상 걸어 다닐 때도 양발이 보행이 비슷한지도 인지를 많이 하셔야 돼요. 거기서부터예요. <laughs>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